안녕하세요. 유튜브 넘버원 축구 분석 전문 채널 GOAL때리는TV 배팅맨입니다. 자, 축구토토 승무패 십사 회차 결과 일 등이 한 명이 출연을 하면서 독식으로 끝이 났습니다. 구독자분들께 제가 구매하는 최종픽으로 도움을 드릴 수 있었던 회차였다라는 생각이 들고, 많은 분들께서 삼 등과 사 등에 적중을 하셨고 이 등을 적중하신 분도 유튜브에 또 감사하다고 글을 남겨주셨더라고요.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제가 구매하는 최종픽에서 최소한 세네 경기는 항상 바꿔서 가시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대로 사시는 분들이 꼭 계시더라고요. 절대 어느 누구도 무슨 뭐 조상님이 꿈에 나타나셔서 열네 경기 다 말씀을 해주셔도 결과가 나오면 아, 그 경기가 틀릴 줄 몰랐다 하는 게 축구 승무패이기 때문에 저랑 똑같이 구매하는 건 좋은 방법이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제가 이번에 십사 회차 최종픽을 오후 다섯 시에 공유를 드리고 밤 아홉 시까지 끝까지 배당 변화를 살펴보고 추가적으로 최종픽 공유를 또 드렸었죠. 근데 밤 아홉 시에 공유를 드린 최종픽이 오히려 다섯 시에 공유 드렸던 사만 팔천 원 최종픽보다 구매 금액이 적은 삼만 육천 원 픽으로 공유를 드렸었는데, 이유가 뭐냐면 제가 수요일인가 한번 아스날하고 브라이턴 역배를 잡아보고 싶어서 프로토 만 원을 구매를 했는데 인터넷으로 한 회차당 오만 원까지밖에 구매가 안 되잖아요. 근데 축구토토 최종픽이 사만 팔천 원짜리가 나왔는데 막상 구매하려고 생각하니까 프로토 만 원 구매한 게 띵 생각이 나면서 구매 금액을 줄여야 되는 상황이더라고요. 그래서 오후 다섯 시에 최종픽 공유를 드리고 배당 변화를 끝까지 확인을 해서 픽을 줄여서 구매를 했던 겁니다. 아니 뭐 인터넷에서 구매가 안 되면 토방 가서 구매하고 오시지 왜 그러셨냐 하실 수 있겠지만 제가 지금 코로나 확진으로 인해서 격리 중이기 때문에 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토토 사는데 뭐 와이프한테 사다 달라고 할 수도 없고 그건 좀 짜세가 안 나오잖아요. 그죠? 암튼 그래서 처음 공유드린 사만 팔천 원 최종픽은 사 등에 적중을 했고 삼만 육천 원 최종픽은 열 경기 적중을 했는데, 결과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이번 회차도 확실히 좀 운이 좀 많이 적용을 한 회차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는 결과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 번 경기 치르베나 대 레인저 경기도 일 대 일 무승부 상황에서 후반 로즈타임의 페널티킥으로 치르베나가 승리를 한 경기고, 물론 저도 적중을 하긴 했지만 무승부 나올 뻔한 경기였다라는 걸 말씀드리는 거고, 육 번 경기 에이에스 모나코 대 브라가 경기도 영 대 일로 모나코가 지고 있다가 후반 구십 분에 모나코의 극장 헤딩골로 일 대 일 무승부가 떴던 경기였습니다. 칠 번 경기 레버쿠젠 대 아탈란타 경기도 영 대 영 무승부로 끝이 나는 줄 알았는데 후반 로즈타임에 제레미 보가 선수의 극장골이 터지면서 영 대 일로 아탈란타가 승리를 했던 경기고요. 십 번 경기 에이에스 로마 대 피테서 경기도 에이에스 로마가 영 대 일로 지고 있다가 후반 종료 직전에 타미 아브라함 선수의 극장 헤딩골로 무승부가 나온 경기였습니다. 그리고 십사 번 경기 이프랑크 대 베티스 경기도 영 대 영이었는데 후반 종료 직전에 이글레시, 이글레시아스 선수의 골로 베티스가 영 대 일로 승리를 기록을 했죠. 그러니까 십사 회차는 결과적으로 좀 운빨이 확실히 따라줬어야 되는 회차다. 하지만 분석으로 충분히 이 등까지는 노려볼 수 있었던 회차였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뭐 아까 이 등 하신 분이 또 감사하다고 댓글을 남겨주시기도 했지만 솔직히 헨트 대 피에이오케이 경기에서 피오에이, 피에이오케이가 승리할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어요. 경기 기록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헨트가 경기를 주도했음에도 패배를 했더라고요. 자, 이 정도로 십사 회차 결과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리면서 매 회차마다 경기가 다 끝나고 보면 사실 아쉽고 그렇지만 승무패라는 게 어쨌든 나만의 운빨과 분석이 들어맞았을 때 일 등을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 소액으로 꾸준히 도전하시다 보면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말 축구토토 승무패 십오 회차 얘기로 돌아오자면 역시나 드디어 K리그 경기가 승무패에 들어왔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배팅맨의 너 하나만 바라봐 컨텐츠로 한 경기 구매가 K리그만 가능하기 때문에 이 주 동안 K리그 한 경기 구매를 했고 사 전 이 승 이 패로 만 육천 원의 이익이, 이익을 보고 있는 상황인데 어쨌든 그만큼 K리그가 승무패에 안 들어와 있어도 제가 경기를 많이 봤는데 K리그 진짜 어렵다. 운빨이 특히나 좀 많이 작용을 하는 게 K리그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제가 구매하는 최종 픽을 보고 그대로 구매하지 마시고 자신만의 이변 경기들 꼭 잡아서 가시라는 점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최종 픽은 K리그 경우에는 저의 생각대로 분석 내용을 말씀을 드릴 거고 라리가의 경우는 골대법으로 폴더 수줄이기 말씀을 드리면서 제 생각을 조금씩 덧붙여서 말씀드리는 방식으로 진행할 예정이라는 점 참고 바라겠습니다. 당연히 최종픽 영상 업로드와 동시에 라리가의 경우는 골대법 확률표 정리해서 멤버십분들 전용으로 유튜브 커뮤니티에 업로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두가 너무 길었는데 축구토토 승무패 십오 회차 제가 구매하는 최종픽 말씀드려보기 전에 좋아요 눌러주시는 거 아시죠? 좋아요 눌러주시고 처음 오신 분들께서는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누르셨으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경기 에프씨 서울 대 제주. 자, 우선 에프씨 서울은 현재 악재가 있습니다. 바로 코로나죠. 코로나에 걸린 에프씨 서울 선수들이 현재 열한 명이나 있는 상황이고 어떤 선수들이 정확하게는 걸렸는지는 모르는 상태입니다. 하, 하지만 주전 선수들이 대거 포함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안익수 감독님마저도 코로나 확진 판정을 받았고 코칭, 지원 스태프 아홉 명 또한 확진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상 선수단 자체가 제대로 된 훈련을 할 수도 없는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에프씨 서울은 제주 측에 지금 일정 연기 협조문을 보낸 상태라고 하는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토토인들은 이 경기 어떻게 해야, 해야 하냐? 바로 단폴로 찍어야 된다는 얘기죠. 투폴로 찍었는데 코로나로 경기 연기돼서 적특 처리되면 그것만큼 개빡치는 일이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코로나 이슈로 인해 제대로 된 훈련도 못하고 대부분의 주전급 선수들과 안익수 감독님마저도 결장이 예상되는 에프씨 서울을 상대로 상대 전적도 에프씨 서울 기준 일 승 삼 무 육 패로 제주가 우세하고 최근 네 경기 동안 강원, 수원삼성, 수원에프씨, 전북현대를 상대로 단 한 골도 실점하지 않은 제주가 에프씨 서울에 패배할 일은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건 뭐 경기 예상과는 번외의 얘기지만 에프씨 서울이 지난 울산과의 맞대결에서 울산에 페널티킥을 내주면서 이 대 일로 패배를 했는데 역시나 경기 끝난 이후에 심판 판정이 오심이었다라는 결과가 나왔죠. 그 오심으로 인해서 에프씨 서울은 패배를 했고 안익수 감독님이 경기 끝나고 기자회견도 안 하면서 빡쳐서 그냥 가버리는 바람에 벌금까지 내야 되는 상황인데 확실히 K리그 심판들 뭔가 좀 교육이 필요하다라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 잠깐 딴 얘기를 했는데 어쨌든 결과적으로 이 경기는 단폴로 찍어야 되는 경기고 여러 상황상 에프씨 서울 찍기는 어렵다라는 판단하에 에프씨 서울의 단통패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이 번 경기 전북현대 대 김천상무. 자, 최근 논란의 중심에 있는 전북현대입니다. 왜 논란의 중심에 있냐? 전북현대에 무슨 코로나 확진자가 있는 건지, 뭐 무슨 사고를 친 선수가 있는 건지 이런 게 아니라 바로 족같이 못해서입니다. 족같이라고 하니까 예전에 저희 엄마가 어렸을 때 같은 반 친구 중에 이름이 족같이라고 있다, 있었다는데 그분이 갑자기 생각이 나네요. 어쨌든 전북이 이름값을 더럽게 못하고 있다. 리그 순위만 봐도 이게 전북인지 동네 북인지 모를 정도로 지금 십일 위를 기록을 하고 있죠. 결과적으로 골을 더럽게 못 넣고 있는데 일류첸코도 지금 뭐 거의 삼류첸코 수준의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고 계속 선발로 쓰고 있는 게 저는 좀 문제라고 보입니다. 그리고 측면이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송민규 선수가 포항에 있을 때만큼의 포스가 전혀 안 나오고 있다라고 보여져요. 지난 경기에 김승대 선수도 교체 투입이 됐었지만 바로 교체 아웃이 됐는데 확실히 포항에 있었을 때 빛났던 선수들이 전북에서는 전혀 힘을 못 쓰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이번 경기에는 바로우 선수, 문선민 선수가 격리에서 해제가 되면서 복귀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그렇기 때문에 측면 공격이 살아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중원에서는 백승호에게 너무 부담을 주고 있는 중원이었는데 부산 아이파크에서 김진규 선수를 영입을 하면서 보강을 마쳤다고 보여집니다. 결과적으로 전북 현대가 현재 삼 연패 중인데 이 경기에서 또 지면 김상식 감독 물병 쳐맞고 상식이 있는 새끼야 없는 새끼야 소리 들으면서 연봉 반납하고 잘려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 경기에 전북의 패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전북의 팬은 없다라고 생각하는 이유 중에 하나로는 현재 김천상무가 국가대표 선수들도 많고 뭐 레알 김천, 레알 상무라고 불리기도 하는데 이번 시즌 원정에서는 경기를 잘 풀면서도 꼭 득점이 일 득점도 없이 모두 패배를 했습니다. 지난주에 제가 인천 대 김천상무 한 경기 구매해서 인천승 역배로 적중을 했었는데 그만큼 원정에서 골이 안 나오고 있는 김천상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과적으로 저는 이 경기의 키포인트는 문선민 선수와 바로우가 돌아오는 전북현대가 홈, <clears throat> 홈에서 김천상무를 맞이해서 몇 골을 넣을 수 있을 것인가와 친정팀 전북을 상대로 김천상무의 조규성 선수가 어떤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인가가 관전 포인트라고 생각을 해요. 어쨌든 저는 이 경기 전북현대의 단통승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삼 번 경기 알라베스 대 그라나다. 알라베스의 정배당이 들어와 있고 알라베스의 승무패 확률 승 오십사 퍼센트, 무 삼십일 퍼센트, 패 십오 퍼센트로 알라베스의 패배 확률이 가장 낮고 홈과 원정으로 나눠 계산해 볼 때 승 오십삼 퍼센트, 무 삼십칠 퍼센트, 패 십 퍼센트로 역시 알라베스의 패배 확률이 가장 낮게 나왔습니다. 패턴적으로 그라나다는 원정에서 네 경기 연패와 여덟 경기째 승리가 없네요. 최근 맞대결 전적은 알라베스 기준 이 승 오 패를 기록 중이고 알라베스 홈에서는 리그 경기 기준 이 승을 기록 중입니다. 자, 일단 이 경기 그라나다의 최근 경기력이 개쓰레기 수준입니다. 홈에서는 그나마 하던 그라나다가 이젠 뭐 홈이고 뭐고 홈발도 안 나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원정 그라나다 믿지 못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중원자원인 앙헬 몬토로 선수와 막심 고날론스 선수가 출전이 불투명한 것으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주전 자원의 이탈이 없는 알라베스가 더 유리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만 알라베스 역시 홈에서 열네 경기 동안 열 골을 기록하면서 라리가 최고의 홈 쓰레기 득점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경기 무승부를 배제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래서 이 경기 알라베스의 승과 무 투픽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오 번 경기 오사수나 대 레반테. 자, 오사수나의 정배당이 들어와 있고 오사수나의 승무패 확률 승 오십구 퍼센트, 무 삼십일 퍼센트, 패 십 퍼센트로 오사수나의 패배 확률이 가장 낮고 홈과 원정으로 나눠 계산해 볼 때 승 오십칠 퍼센트, 무 이십구 퍼센트, 패 십사 퍼센트로 역시 오사수나의 패배 확률이 가장 낮게 나왔습니다. 특이점과 패턴적인 부분은 딱히 없었고 최근 맞대결 전적은 오사수나 기준 오 승 이 무 삼 패를 기록 중이고 오사수나 홈에서는 이 승 이 패를 기록 중이네요.
자, 일단 원정 레반테는 개 쓰레기입니다. 라리가 원정 경기 최다 실점을 기록 중인 레반테고 무려 십, 열네 경기 동안 서른세 점을 실점을 했죠. 그렇기 때문에 오사수나 사이드다라고 생각이 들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주전 수비 자원들인 클레르 선수, 두아르테 선수의 출전이 부상으로 불투명하고 중원자원인 곤잘로 멜레로 선수도 출전이 불가하고 주전 공격수 데프루토스 선수도 출전이 불투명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 주전 자원의 이탈이 없는 오사수나가 홈에서 충분히 승리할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오사수나의 단통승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clears throat> 육 번 경기 라요 대 에이티 마드리드. 라요의 역배당이 들어와 있고 라요의 승무패 확률 승 십칠 퍼센트, 무 이십이 퍼센트, 패 육십일 퍼센트로 라요의 승리 확률이 가장 낮고 홈과 원정으로 나눠 계산해 볼 때 승 이십칠 퍼센트, 무 이십칠 퍼센트, 패 사십육 퍼센트로 라요의 승과 무 확률이 가장 낮게 나왔습니다. 패턴적으로 라요는 홈에서 다섯 경기째 승리가 없고 이번 시즌 이 연속 무승부가 없는데 지난 경기에서 무승부를 기록을 했습니다. 상대팀 에이티 마드리드는 이번 시즌 최다 연승인 사 연승을 기록 중이네요. 최근 맞대결 전적은 라요 기준 이 무 팔 패를 기록 중이고 컵 경기를 제외하고 라요 홈에서는 일 무 삼 패를 기록 중입니다. 최근 라요의 분석 내용을 말씀을 드릴 때마다 이제 홈발도 다 떨어졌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라요고 주전 공격수인 팔카오 선수도 출전이 불투명하기 때문에 라요의 승 이변은 없을 것이다 라고 판단이 됩니다. 다만 에이티 마드리드가 맨유와의 챔피언스리그 원정 경기를 뛰고 왔다라는 점 때문에 체력적으로 문제가 있을 것이다 라고 판단이 되는데 그래도 맨유와의 챔스 경기에서 풀타임 경기를 뛴 펠릭스와 그리즈만이 없어도 코레아와 수아레즈 선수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라요를 상대로 승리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판단이 됩니다. 저는 그래서 이 경기 라요의 단통패로 선택을 했어요. 자, 칠 번 경기 수원에프씨 대 대구. 자, 일단 이 경기는 수원에프씨의 첫 홈 경기이기 때문에 뭔가 수원에프씨가 패배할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들지가 않습니다. 우선 최근 두 경기에서 무실점을 기록을 했다는 게 굉장히 좋은 모습이라고 보여지고 라스 선수가 발목 부상으로 빠져있지만 김현 선수가 복귀를 하면서 대갈박을 활용한 공격이나 세컨볼을 노리는 경기로 라스 선수의 공백을 커버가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주전 수비수인 곽윤호 선수도 복귀를 하기 때문에 수비 라인이 더 탄탄하게 꾸려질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만 제가 좀 아쉬운 부분은 수원에프씨의 신재원 선수, 신태용 감독님의 아들로 잘 알려져 있는 선수인데 아직까지는 좀 선발로 뛰기에는 조금 딸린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고 바르셀로나의 유스 출신으로 아주 그냥 에스엔에스를 오지게 되는 이승우 선수도 솔직히 말하면 아, 뭔가 그냥 스피드도 그렇고 그냥 유스에서 성장이 멈췄다라는 느낌이 너무 강합니다. K리그보다 수준 떨어지는 해외리그 여기저기 팔려다니면서 선발로 못 뛰었던 이유를 알겠어요.
상대팀 대구의 경우는 주중에 부리람과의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플레이오프 경기를 치렀고 베스트 멤버로 연장전까지 연장전에 승부차기까지 가서 승리를 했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수원에프씨에 비해 굉장히 불리한 상황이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가장 큰 손실이죠. 에드가 선수가 아킬레스건 부상으로 거의 시즌 아웃 수준의 부상이라고 하는데 에드가 선수가 없이 대구가 어떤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인가 굉장히 의문인데 뭐 당연히 박병현 선수가 부상에서 복귀를 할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김진혁 선수를 공격 자원으로 활용하는 전술을 보여줄 텐데 지난 시즌에는 잘 먹혔지만 이번 시즌에도 좀 그게 잘 먹힐까 의문이 들고 너무 또 세징야에 의존하는 플레이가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결과적으로 저는 이 경기 체력 소모가 큰 대구가 에드가 선수도 없이 수원에프씨 원정길에 나선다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 대구의 승은 없다라고 생각을 해서 수원에프씨의 승과 무 투픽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팔 번 경기 울산현대 대 포항. 자, 뭐 이 경기는 오늘 오후에 유튜브 커뮤니티에 공지를 드렸듯이 울산현대의 코로나 이슈로 인해서 이십칠 일로 경기가 연기되었습니다. 적중특례 처리 예정이므로 단폴로 찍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십이 번 경기 카디스 대 비아레알. 자, 카디스의 역배당이 들어와 있고 카디스의 승무패 확률 승 십육 퍼센트, 무 삼십오 퍼센트, 패 사십구 퍼센트로 카디스의 승리 확률이 가장 낮고 홈과 원정으로 나눠 계산해 볼 때 승 십구 퍼센트, 무 오십 퍼센트, 패 삼십일 퍼센트로 역시 카디스의 승리 확률이 가장 낮게 나왔습니다. 특이점으로 카디스는 이번 시즌 홈에서 열 번의 역배당을 받고 육 무 사 패로 승리를 기록한 적이 없습니다. 패턴적으로 카디스는 홈에서 네 경기째 패배가 없네요. 최근 맞대결 전적은 카디스 기준 사 무 사 패를 기록 중이고 카디스 홈에서는 이 무 이 패를 기록 중입니다. 일단 맞대결 전적에서도 카디스가 비아레알 상대로 승리를 한 적이 없고 비아레알은 유벤투스와의 챔스 원정 경기로 인해서 체력 소모가 있겠지만 대승을 거두면서 기세가 좋다는 점과 부상으로 지속적으로 빠져 있었던 제라드 모레노 선수가 복귀를 했기 때문에 단주마 선수와 제라드 모레노의 공격만으로도 굉장히 위협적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난 맞대결에서 카디스의 초코로자노 선수에게 해트트릭을 허용하면서 삼 대 삼 무승부를 기록했던 비아레알이기 때문에 저는 이 경기 비아레알이 충분히 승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카디스의 단통패로 선택을 했습니다. 십삼 번 경기 세비야 대 소시에다. 자, 세비야의 정배당이 들어와 있고 세비야의 승무패 확률 승 육십이 퍼센트, 무 삼십사 퍼센트, 패 사 퍼센트로 세비야의 패배 확률이 가장 낮고 홈과 원정으로 나눠 계산해 볼 때 승 팔십일 퍼센트, 무 십구 퍼센트, 패 영 퍼센트로 역시 세비야의 패배 확률이 가장 낮게 나왔습니다. 특이점으로 세비야는 이번 시즌 홈에서 열한 번의 정배당을 받고 구 승 이 무로 패배를 기록한 적이 없고 소시에다는 이번 시즌 원정에서 다섯 번의 역배당을 받고 일 무 사 패로 승리를 기록한 적이 없습니다. 패턴적으로 세비야는 홈에서 열세 경기째 패배가 없네요. 최근 맞대결 전적은 세비야 기준 오 승 사 무 일 패를 기록 중이고 세비야 홈에서는 사 승으로 세비야가 모두 승리를 기록을 했습니다.
우선 세비야가 유로파 원정 경기로 인해서 체력적으로 힘들다라는 생각이 들고 주축 수비 자원들인 카를로스, 아쿠나, 레키크 선수가 출전이 불투명한 상태라는 점을 볼 때 소시에다를 상대로 승리하기는 빡세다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중원 자원과 공격 자원들은 충분히 소시에다를 상대로 승리할 수 있는 자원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소시에다의 경우는 오야르 샤발롬이 무릎 부상으로 출전이 불가하기 때문에 득점에는 좀 기대가 되지를 않고 있어요. 또한 소시에다와 세비야가 맞대결에서 이 연속 무승부를 기록 중이기 때문에 삼 연속 무승부는 없을 것이다 라고 판단을 해서 저는 세비야의 단통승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축구토토 승무패 십오 회차 열네 경기 중에 아홉 경기를 말씀을 드렸고 나머지 다섯 경기는 바로 멤버십 전용 영상으로 추가 업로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OAL때리는TV 가족분들 이번 한 주도 너무 수고하셨고 주말 축구토토 승무패 십오 회차 좋은 결과 있으시길 빌겠습니다. 이상입니다.